보통 이 백향과는 이제 패션 후르츠라고 하는데 이 수입에서 많이 들어오는데 이제 일반인들은 냉동 패션 후르츠를 많이 접하, 접해 보셨을 거예요. 국산이 무조건 좋다라는 건 아니지만 과일 자체는 온도차가 많이 발생했을 때 당도가 올라가거든요. 동남아나 이런 쪽에서는 온도가 항상 일정하지만 저희 대한민국에서는 온도차가 발생하면서 이 아이들이 이제 새콤한 맛도 있지만 당도가 더 조금 더 올라간다고 저희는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상품화하거나 제대로 키워서 이제 생과로 팔려고 하는 게 이제 상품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이게 좀 판매가 부진했다고 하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이제 외국에 나가지를 못할 때 우리나라에서 생과가 나온다고 알려지면서부터 조금씩 유행하기 시작했거든요. 한, 이거는 이제 한 오 년? 오 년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사람들이 많이 찾기 시작한 게. 그래서 지금 겨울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잡기를 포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겨울철에는 저희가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면 이제 상단에 뜰 만큼 판매하는 농가들이 별로 없고, 이제 대부분 여름철에만 노지에서도 가능하니까 여름철에도 많이 하더라고요.
이거 그럼 겨울에 가온은 따로 안 하세요?
저희는 지금 전기 히터로 돌리고 있고요.
아, 가온하시는구나.
네. 다른 농가들은 겨울철에는 좀 비싸게 받는데 저희가 이제 여름철에 그렇다고 싸게 내놓을 수는 없어서 그냥 한, 저희는 겨울철, 여름철 가격을 동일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겨울에는 난방비가 많이 들긴 하죠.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게 겨울에는 다른 농가들에서 나오는 게 없으니까 그래도 이제 사람들한테 여름철에까지도 그게 저희 농가가 알려지는 거니까 그런 홍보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이제 가격을 좀 내려받긴 하는데 앞으로는 이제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백향과는 다른 작물들도 그렇지만 이제 수정시키거나 이럴 때는 이제 항상 이제 하늘을 쳐다보고 해야 되는 거라서.
음, 아, 꽃이 위에서 피나요?
네, 지금 열매가 달려있는 곳들은
아, 꽃이 있는 부분이죠?
네, 이 마디마디마다 꽃이 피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마디 마디마다 잘 키웠다는 소리 들으려면 한 줄기 한 열세 개? 열세 개 정도? 보통 이 백향과는 이제 꽃이 시계꽃이라고 하거든요. 얘네들이 오전에 펴서 수정이 돼서 열두 시 안에는 수정이 돼야 돼요. 수정을 시켜야 돼요. 낮에 더울 때 수정을 시키면 또 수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을 잘 맞춰서 수정을 시켜야지, 여름에는 너무 더우면 수정이 안 되고 겨울에는 쌀쌀하면 수정이 안 되고 해서 보통 오전에 작업을 많이 끝내놓거든요. 그 수정할 타이밍이 지나면 꽃이 떨어져 버려요. 그 날 당일에.
아, 당일에 떨어진다.
네, 오후에 이제 저녁 되면은 시계꽃의 특징인지는 모르겠는데 수정이 안 되면 바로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정상적으로 수정이 안 됐을 때 며칠이 지나도 이제 꽃이 오므라져야 되는데 오므라지지 않고 펴져 있는 애들은 따버리던가 저절로 떨어지던가.
까다롭네요.
네, 너무 까다로운 애들이에요. 물을 좋아하면서도 물을 또 너무 많이 있는 거를 싫어하고, 이게 항상 과-, 모든 농작물들은 이제 뭐 주인 발소리 듣고 자란다고는 하지만 얘는 좀 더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유독 얘네들이 작은 평수에서 더욱 힘들게 <laughs> 만드는 애들이죠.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가-, 그 평수 대비에는 수도작보다는 충분히 매출은 나오니까.
수익이 괜찮으신가요?
네, 보통 이제 잘 했을 때, 항상 전제하에 잘 했을 때에 일 년에 두 번 수확하면 삼백 평 규모에 잘하면 칠천만 원, 삼백 평 규모에 잘하면 칠천만 원. 근데 이제 거기는 이제 정말 오로지 백향과 농사만 짓는 농가여야만이 그렇게 가능하고요. 얘네들은 조금만 신경 덜 쓰면 미쳐 날뛰고 이제 미쳐 날뛰고 이제 미쳐 날뛰고 이제. 이 민트를 처음에 심었던 이유는 풀이 너무 나니까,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토경재배니까 풀이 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아이들을 심어줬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관리도 안 하고 충분히 놔둬줬는데도 이렇게 정말 잘 자라고 이 백향과 영양분들을 조금씩 뺏어 먹고 있는데, 제가 요식업에 종사했을 때는 이 민트들이 겨울철에는 정말 부르는 게 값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앞으로 제가 그 외식 창업 공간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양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농가들이 한 작물만 그 공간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 공, 작업 공간이 어수선해 보이고 정리정돈이 안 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공간을 어느, 어떻게 최대한 더 활용할 수 있냐에 따라서 소득이 조금 더 증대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없는 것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그 공간에 맞춰서 활용하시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물론 저도 지금 여러 작물을 하고 있지만.